안녕하세요. 고양이와 함께 생활하시는군요. 이 친구들 자기 공간에 대한 애착이 정말 강하고요. 아시다시피 주변 변화에 무척 예민하잖아요.
네, 맞아요.
뭐 가구 위치만 살짝 바꿔도 스트레스를 받는다니까 여행이나 뭐 장기 외출처럼 큰 변화는 진짜 보통 일이 아니겠죠.
그렇죠. 이런 스트레스가 이제 밥을 안 먹거나 토하는 그런 몸으로 나타나기도 하고요. 또 불안해하거나 숨어버리는 그런 행동 문제로 이어지기도 하고.
맞습니다. 특히 그런 환경 변화 스트레스가 면역력까지 떨어뜨리거나 아니면 이미 앓고 있던 질병을 좀 악화시킬 수도 있어서요. 정말 세심한 주의가 필요합니다.
아, 그렇군요. 네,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공유해주신 자료들을 좀 바탕으로 해서 고양이와 함께 안전하게 여행하는 법, 그리고 또 부득이하게 집을 오래 비울 때 어떻게 돌봐야 할지, 핵심만 쏙쏙 뽑아서 좀 깊이 파고들어 보겠습니다.
네네.
여러분의 고양이가 최대한 좀 편안하고 안전하게 지낼 수 있도록 돕는 게 뭐 저희 목표라고 할 수 있겠죠.
좋습니다. 그럼 먼저 고양이와 함께 여행을 떠나야 하는 상황부터 좀 시작해 볼까요? 오, 생각만 해도 준비할 게 정말 많을 것 같은데요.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까요?
가장 기본은 역시 건강 상태 확인입니다. 여행 전에 동물병원에 일단 들러서 건강검진을 받고요. 필요한 예방접종, 특히 그 광견병 접종이 최신 상태인지 꼭 확인해야 합니다.
아, 광견병이 중요하군요.
네, 그리고 만약에 해외여행이라면 이게 훨씬 복잡해지는데요. 도착할 나라의 그 검역 규정을 미리 확인하고 거기에 맞춰서 준비하는 게 관건이에요.
네.
예를 들어서 뭐 국제 표준 마이크로칩 이식은 필수고요. 그다음에 광견병 항체가 검사 결과지. 이게 이제 백신 효과를 증명하는 건데 보통 0.5 IUML 이상 수치가 필요하거든요.
아, 네네.
그리고 수의사 건강증명서, 또 우리나라 농림축산검역본부에서 발급하는 검역증명서까지 서류 준비를 정말 철저히 해야 합니다.
와, 서류가 정말 많네요.
네, 이게 하나라도 빠지면 고양이가 뭐 현지에서 돌려보내지거나 며칠씩 공항에 묶여있을 수도 있어요.
세상에 서류만 해도 진짜 만만치 않군요. 근데 이동 자체도 고양이에겐 큰 스트레스잖아요. 그 이동장 적응 훈련, 이것도 자료들에서 많이 강조하던데요?
아, 아주 중요한 부분이죠. 이동장을 뭐 낯설고 무서운 공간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평소에도 좀 지나들면서 쉴 수 있는 안전한 자기만의 공간으로 인식시키는 게 핵심이거든요.
네.
간식을 넣어주거나 뭐 좋아하는 담요를 깔아주는 식으로 좀 긍정적인 경험을 만들어주면 실제 이동할 때 스트레스를 상당히 줄일 수 있습니다.
그렇군요. 그냥 넣어두는 게 아니라?
네네. 아, 그리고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서 몸에 꼭 맞는 하네스하고 연락처 적힌 인식표 착용도 잊지 말아야 하고요. 이건 정말 중요합니다. 생명줄이 어떻게 보면.
하긴, 그렇죠. 그럼 차로 이동할 때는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? 뭐 그냥 안고 타도 괜찮을까요?
어유, 절대 안 됩니다. 반드시 이동장을 넣은 상태로 안전벨트로 단단히 고정해야 합니다.
아, 꼭이요?
네.
잠깐이라도 차 안에 혼자 두는 거 위험하고요. 특히 여름철에는 아주 짧은 시간에도 차 내부 온도가 진짜 치명적인 수준까지 올라갈 수 있거든요.
네.
그리고 비행기는 고양이에게 가장 힘든 이동수단일 수 있으니까 이용할 항공사의 반려동물 운송 규정을 사전에 아주 꼼꼼하게 확인하고 그대로 따르는 것이 최선입니다.
아, 여행 준비만 해도 정말 세심함이 필요하네요. 그럼 이번엔 반대로 우리가 집을 비워야 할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예를 들어 하루 이틀 정도 좀 짧게 비우는 경우라면요.
네, 1박 2일 정도의 단기 부재라면 일단 충분한 양의 건사료하고 여러 곳에 신선한 물을 놓아주고요. 평소 사용하는 화장실 외에 여분의 깨끗한 화장실을 하나 더 준비해주면 뭐 혼자 지내는 것도 가능할 수는 있습니다.
네네.
자동급식기나 고양이 정수기가 있다면 좀 더 안정적으로 관리할 수 있겠죠.
하지만 그 이상 길게, 뭐 3일 이상 집을 비우게 된다면요. 혼자 두는 건 좀 무리겠죠?
그렇습니다. 3일 이상 집을 비울 때는 반드시 다른 돌봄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. 여러 자료에서 공통적으로 가장 추천하는 방법은요. 고양이가 가장 편안함을 느끼는 자신의 집에 머물게 하면서 신뢰할 수 있는 방문 pet sitter에게 돌봄을 맡기는 것입니다.
아, 방문 pet sitter.
네. pet sitter를 고용할 때는 단순히 그냥 아는 사람보다는 좀 전문적인 경험이나 지식이 있는지, 다른 이용자들 후기는 괜찮은지, 혹시 모를 비상 상황에 대한 대처 계획이나 보험 가입 여부까지 꼼꼼하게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고요.
네, 확인할 게 많네요.
그렇죠. 그리고 우리 고양이의 식습관, 좋아하는 놀이 방식, 혹시 복용 중인 약이 있다면 그런 것, 비상시 연락처 같은 세부 정보를 명확하게 전달해야 하고요.
방문 pet sitter가 가장 이상적이긴 하겠네요. 하지만 그게 좀 여의치 않다면 고양이 호텔도 고려해 볼 수 있겠죠? 근데 이것도 환경 변화니까 스트레스가 클 것 같은데요.
맞아요. 고양이 호텔은 그 낯선 환경하고 또 다른 동물들의 존재 자체가 큰 스트레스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. 만약 호텔을 선택해야 한다면 개와 공간이 확실히 분리된 고양이 전용 시설인지, 네, 청결 상태나 환기는 잘 되는지, CCTV나 방묘창 같은 안전시설은 갖춰져 있는지, 그리고 개별 휴식 공간이 충분히 넓고 안정적인지, 이런 걸 좀 직접 방문해서 확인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.
아, 중요하죠. 직접 가봐야 아는 거군요.
그렇죠. 가까운 지인에게 부탁하는 방법도 물론 있지만 그분들이 고양이에 대한 충분한 이해와 책임감을 가지고 좀 세심하게 돌봐줄 수 있는지를 냉정하게 판단해야 합니다.
네. 어떤 방식을 택하던 집을 비우기 전에 안전 점검은 필수겠군요.
네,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. 혹시 문이 닫혀서 고양이가 특정 공간에 갇히지 않도록 문 고정 장치를 좀 활용하고요. 창문 단속은 정말 철저히 해야 합니다.
네.
특히 방묘창, 그러니까 고양이가 추락하거나 탈출하는 것을 막는 그 튼튼한 안전방충망 있잖아요.
아, 네네.
그게 설치되지 않은 창문은 절대 열어두면 안 됩니다.
그리고 실내 온도도 너무 덥거나 춥지 않게 적정 수준으로 유지해 주어야 하고요.
온도도 중요하군요.
그럼요. 그리고 캣타워나 숨숨집, 혼자서도 가지고 놀 수 있는 장난감 같은 걸 충분히 마련해서 고양이가 혼자 있는 시간 동안 지루함이나 불안감을 좀 덜 느낄 수 있도록 환경을 조성해 주는 것도 스트레스 관리에 큰 도움이 됩니다.
오늘 이야기를 쭉 나눠보니까 결국 고양이와 함께 외출하든 혹은 뭐 고양이를 두고 집을 비우든 가장 중요한 건 이 친구들이 환경 변화에 얼마나 민감한 존재인지를 좀 깊이 이해하고 그에 맞춰서 철저하게 준비하는 자세인 것 같습니다.
의 안전과 그 정서적 안정은 전적으로 보호자의 세심한 준비와 책임감에 달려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본 내용들이 여러분과 고양이의 행복하고 건강한 반려 생활에 좀 실질적인 길잡이가 되기를 바랍니다.
네. 마지막으로 이런 생각거리를 하나 던져보고 싶네요. 요즘 뭐 펫캠이나 자동 급식기, 심지어 자동 화장실까지 기술이 정말 발전했잖아요.
네, 그렇죠.
이런 기술들이 우리가 집을 비울 때 불안감을 덜어주는 건 사실인데 과연 이런 편리함이 고양이가 본능적으로 필요로 하는 그 사람과의 교감이나 유대감까지 충족시켜줄 수 있을까요?
아.
기술이 주는 편리함과 또 반려동물의 근본적인 정서적 필요 사이의 균형에 대해서 한 번쯤 고민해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, 네, 그런 생각이 드네요.